이 시간에는 유치원 이 학년 과정의 네 번째 이야기로 롤오버와 마진콜이 무엇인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진콜은 에프엑스 거래에서 거래자가 자신이 가진 돈만큼만 손실을 감당하게 하는 보호 정책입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이미 열려진 포지션을 위해 사용된 금액을 제외한 잔고와 포지션에서 발생하는 손실의 합산이 제로 이하로 되어 더 이상 새로운 포지션을 열 수 있는 금액이 되지 못할 때 발생하게 됩니다. 이것을 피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뿐인데, 먼저 포지션에 소요된 돈 이외의 돈을 많이 남겨놓아 가격이 자신의 한도 내에서 움직여도 되도록 하는 방법과, 두 번째는 항상 포지션을 일정한 가격으로 반대로 움직이면 냉정하게 손절매를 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마진콜의 사례를 들어보면 만 달러로 실제 계좌를 열어 이유알유에스디를 일 점 사의 가격에 이백 대 일의 레버리지로 일 랏을 매수했다면 필요한 마진은 칠백 달러가 됩니다. 결국 나머지 구천삼백 달러가 새로운 포지션을 열 수 있는 금액이 됩니다. 만일 가격이 하락하여 구천삼백 달러 이상의 돈을 잃는다면 마진콜을 가지게 됩니다. 결국 개인마다 투자 성향이 틀리겠지만 에프엑스 마진 시장 자체의 변동폭이 넓어 항상 그 위험을 고려하여 안전한 투자를 가져가야 함을 염두에 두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롤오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에서 이미 설명을 했지만 환율 거래는 하나의 화폐를 빌려 다른 화폐를 구매하는 것으로 구성됩니다. 롤오버는 하루 동안 열려있는 포지션이 닫히고 두 화폐의 이자 차이를 반영한 가격으로 다음 날에 같은 량 포지션이 열리는 것을 말합니다. 롤오버 동안 빌린 화폐는 이자를 지불하고 구매한 화폐는 이자를 받는 것입니다. 롤오버의 이자 지불 또는 획득에는 두 화폐와 관련된 이자율 차이와 그리고 포지션의 방향에 따라 결정됩니다. 만약 높은 이자를 가진 화폐를 매수하고 낮은 이자를 가진 화폐를 매도한 경우 이자 차이만큼 지급받을 것입니다. 반면 낮은 이자를 가진 화폐를 매수하고 높은 이자를 가진 화폐를 매도한 경우는 차이 나는 이자만큼 지불을 해야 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현재 영국의 기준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이고 일본의 기준금리가 영 점 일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래자는 지비피 제이피와이 매수하였습니다. 즉 영국 파운드화를 잡고 있습니다. 이때 롤오버로 이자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거래자가 지비피 제이피와이를 매도, 즉 옌을 잡고 있을 경우는 이자 차이만큼 롤오버 발생 시 이자를 지불하게 됩니다. 롤오버에 대한 구체적인 레이트는 각 forex 브로커의 웹사이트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즉, 각 환율마다 매수와 매도 시 롤오버 금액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물론 롤오버 History Report를 통하여 본인의 계좌에서 매일 발생하는 결과를 거래 시스템상의 리포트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유치원 이 학년 과정 사 장의 동영상 강의가 모두 끝났습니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